안녕하세요. 제가 얼마 전에 차를 샀는데, 티볼리 샀는데, 어, 계속 이제 연습 같은 거 주행해보다가 이제 좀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적응이 돼가지고 오늘은 티볼리 리뷰로 어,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제일 제 차 중에 제일 지금 마음에 드는 부분은 제가 초보다 보니까 차선 유지해주는 거, 이게 제일 괜찮더라고요. 음, 먼저 그냥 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스마트폰을, 아니 뭐야, 이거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차 가까이 가면 이게 지 맘대로 열려요.
카시트를 착용하세요.
음, 이 버튼을 이런 식으로 누르면 이런 디자인을 바꿀 수가 있어요. 어, 또 이런 화면이 있는데 이렇게 여기 안에 이 내비게이션을 이런 식으로 똑같이 미러링 해가지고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하는지 지금 모르겠어요. 그리고 오토 스탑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계속 멈췄다 갔다 멈췄다 갔다 하니까 그 엔진이 뭐 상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냥 안 쓰고 있고, 부딪힐 것 같으면 이렇게 창이 떠요. 지금 여기 모서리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. 아, 그리고 이거 깜빡이 소리도 되게 귀여워요. 약간 여자들이 딱 좋아하는 스타일? 여기에다가 그 애플 거 꽂으면 카플레이가 나와야 되는데.
시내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어, 맞다.
디네비스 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이. 안전운전!
네, 지금 제가 태민이 드라이브 그거 보이스 해놔가지고
Yeah. 어두운 조명 아래 또 시작되는
태민이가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. 드라이브 모드라고 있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어. 어, 노멀. 이거 기어 이렇게 돼 있고, 여기에다가 음료수 두 개 꽂을 수 있는데 이게 소형 에스유브이라서 좀 협소해요, 공간이. 여기 무선 그거 충전 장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 그냥 놔두면 무선 충전이 되고, 여기 통에는 뭐 이런 거 휴지나 물티슈나 뭐 여러 가지 뭐 엄청 많이 들어가요. 아, 엄청 많이 들어가죠. 아니, 공간이 이렇게 잘 나와가지고 좀 근데 안 좋은 게 이거 이렇게 이거 뒷주머니가 없고 이렇게 이런 걸로 돼 있더라고요. 어, 여기 뒤에 이거 열선도 깔아놨어요. 트렁크는 이 정도? 아무튼 지금 한 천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, 음, 오늘 기름도 넣고, 어, 안전 운행하면서 잘 다니겠습니다. 지어.